내가 다 할 수 있다. 지금 실패하더라도 다시 목표를 세우고 내 성공의 척도가 무엇인지를 노력 노력하다 보면 무조건 자기가 목표한 성공에 부합할 수 있다. 자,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성공은
저희 자존감 관련된 영상 한번 찍어주신 적이 있는데 그때 굉장히 반응도 좋고 해서 오늘 약간 인생 관련된 조언을 좀 구하고자 하는데, 제 주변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미란다님께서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 경험이 있으시고 일이랑 가정, 연애, 결혼 이거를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성취하신 분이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이 생각할 때 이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약간 동기부여되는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보다 훨씬 나이가 많고 난 삼십 대니까 이제 사십 대, 오십 대도 있을 것이고 웃기고 있네 이럴 수도 있지만 내 생각, 절대 잘난 척은 아니지만 내가 항상 목표로 했던 거는 이루면서 왔어. 결과적으로는 이뤘다는 거지 처음부터 이룬 건 아니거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나는 성공하고 있고 아쉬움 없이 살고 있다라고 나 스스로는 생각해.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조금 부끄럽지만 이공삼공 후배들아 이렇게 했을 때 나는 말해줄 수 있는 건 있는 것 같아. 일단 나는 모든 프로세스를 나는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나 미란다는 이렇게 접근을 한다. 스무 살 때도 열 몇 살 때도 서른 살 때도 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지금도 현재 모든 걸 그렇게 진행하고 있다. 스텝이 있어. 첫 번째 단계로 보면은 일단 나라는 사람이 있고 너라는 사람이 있고 얘라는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각자가 내가 생각하는 성공은 무엇인가 정의를 내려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 피디님은 지금 원하는 성공이 뭐야?
결혼 잘하는.
그치? 결혼, 사랑 이게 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비혼한테 물어봤어. 그 사람은 일, 지금 하는 거에서 돈 버는 거 이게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한테는 건강. 그 척도와 기준은 A 다르고 B 다르고 C 다르고 다 달라. 그건 정답이 있을까? 없어. 그러면 첫 번째 스텝은 내가 나의 성공의 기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돼. 나의 성공은 무엇일까? 특히 이것 중에서도 내가 큰 카테고리, 일, 사랑 뭐 이렇게 정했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구체적인 걸 얘기해야 돼. 내가 만약에 서른 살 신입사원 기준이야? 나는 이 프로젝트를 잘해서 예쁨 받는 거, 사회생활에 안착하는 거. 또 서른세 살이야. 나는 지금 사랑하는 사람 만났으니 이 사람과 꼭 결혼하는 거. 그게 난 성공이야. 이렇게 할 수 있어. 다 틀린 거 아니야. 그리고 아이를 못 가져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은 아, 나는 이 난임을 끝내고 빨리 예쁜 아기를 얻는 것. 그럼 이거를 알고 구체적으로 빨리 정하는 거. 그럼 다음 스텝. 내가 생각한 이 카테고리와 이 성공 목표에 대한 마인드 매핑을 하라.
즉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만약에 어떤 일 프로젝트야. 그럼 이것을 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뻗쳐나가는 거야. 그래서 학위를 따는 게 목표면 학위라고 써놓고 마인드 매핑 첫 번째 뭐가 되겠어? 학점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 토익 점수가 필요하고, 뭐 세 번째로 뭐 인턴 경험이 필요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걸 구체적으로 적으라는 거야. 그럼 내가 이거를 구체적으로 적고 뭘 플러스를 해야 되냐면 구체적 플러스 시각화 시키는 거야. 눈을 감고 이거 생각해. 그런 다음에 웹툰이나 만화처럼 이걸 그림으로. 아, 내가 토익 학원에 가서 토익해서 이걸 했어. 그 다음에 이것을 해냈을 때의 나를 상상해. 그러면 나는 웃고 있을 거야. 아싸, 구백 점 넘었다. 아싸, 시험 통과했다. 아싸, 통과했다를 그려. 그러면 사람이라는 건 내가 시각화해서 그렸던 그 감정이 나한테 투영되거든. 지금 공부를 해야 되잖아. 그럼 나는 이때 그 기분 좋음이 느껴져. 그러면서 내가 그거를 구체화시키는 거야. 그렇게 따라가는 거야. 그리고 결혼을 생각한 사람? 결혼이란 걸 딱 두면 마인드 매핑 어떻게 되겠어? 연애, 나의 발전. 좋은 사람이라고 또 키워드를 두면 나도 좋은 사람이 돼야지. 그러면 연애 같은 거 막 영상도 보고 교육도 받으면서 어떤 게 필요한지, 아, 내 외모도 가꾸고 내 내면도 가꾸고 이런 것들을 하고 성취했을 때 내 모습 상상하라고. 다이어트가 목표일 수 있어. 내가 날씬하고 이쁜 여자가 되는 게 내 궁극적인 성공일 수도 있어. 단기간 내가 구체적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너무 허망하고 멀리 있는 걸 생각하면 망하는 거야. 그럼 다이어트면 어, 내가 십 킬로그램 빠졌을 때 모습 상상해. 그러면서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하면서 그때를 느끼는 거라니까. 그러면 이게 실행이 돼. 그럼 마지막 단계 뭐가 되냐? 직접 실행에 옮긴다. 직접 실행에 옮기는데 어떻게 옮기냐면 여기에 십일 퍼센트 안에 든다. 이런 목표. 그 우리 수능으로 따지면 전국 이 등급이야. 그지? 그 정도면 뭐야? 어느 정도 그냥 무난한 대학에 지원해도 괜찮은 정도거든? 그 정도면 내가 이 부분에 있어 중상이다. 그럼 어떻게 수치화해요? 못하지. 근데 대충. 한 대충 그 정도. 아, 내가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 우리나라 전 국민의 몸매 중에 내가 십 퍼센트는 들겠지? 이 정도까지는 하라고. 할 수 있어. 내가 일 퍼센트라고 한 거 아니잖아. 상위 십일 퍼센트 안에 든다라는 생각을 전제하에 내가 이거를 체크하는 시기도 정하는 게 좋아. 뭐냐면 삼 개월 만에 한 번 할지 육 개월 만에 한 번 할지 하면서 내 중간 과정을 체크하란 말이야. 그럼 내가 삼 개월 만에 어느 정도 됐어. 더 짜릿한 거야. 다음 스텝, 다음 스텝. 이렇게 하면서 사람이 성공에 가까워지는 거야. 내가 대학원을 공짜로 다녔어. 나라 장학금으로 해가지고 나름 좋다고 하는 대학원을 이렇게 다녔는데 그렇게 지원을 받고 장학금을 받다 보니까 이 대학원에 요구사항이 많았어. 학점도 다른 애들은 그냥 좀 낮았다 이 정도 끝났는데 나는 몇 점 이상이 넘어야 됐고, 두 번째로 영어 성적도 여기서 요구하는 뭐가 있어야 됐고, 근데 내가 이걸 하고 막 학술 발표도 하고 뭐도 해야 되는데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그러면 나는 정말 제일 먼저 앉아서 이걸 다 그려보고 다 써봤어. 그리고 내가 목표를 어떻게 확인할지. 그런 다음에 이거 눈을 감고 이렇게 했는데 이 성취했을 때 나의 짜릿함. 어, 나는 공짜로 대학원을 졸업했다. 학위가 얻었다. 막 이 우월감, 뿌듯함. 이걸 상상하면서 모든 일에 접목시켰거든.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서 일 학기가 끝나고 구 개월, 십이 개월 끝나고 이 학기 끝나고 나는 한 번에 됐을까? 절대. 나는 우습게도 영어 성적을 가장 우습게 여겨서 나는 회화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 뭐 그냥 나중에 해 미루다가 막판에는 외국 가서 토익 받을 상황까지 될 뻔했어. 운 좋게 마지막에 턱걸이로 내가 남았지만 놓칠 수 있는 부분도 중간중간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해서 성공을 짜릿하게 맛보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한 번에 되리란 법 없거든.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우리가 지금 우러러보는 사람들 있지. 삼, 사십 대 어떤 결혼 잘한 사람이라고 부러워할 것도 없어. 살아봐야 알지. 나중에 오십, 육십 대가 패망할지 어떻게 알아. 누구나 우여곡절은 다 경험해. 지금 아무리 사장이고 대표고 가장 높은 위치에 회사에 있는 우러러본 사람도 신입사원 시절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다들 이거를 경험한 거거든. 그러면서 자기한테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다 할 수 있다. 지금 실패하더라도 다시 목표를 세우고 내 성공의 척도가 무엇인지를 노력 노력하다 보면 무조건 자기가 목표한 성공에 부합할 수 있다. 자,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성공은 누구든지 말하는 너네 돈 많이 벌고 싶어? 너네 성공하고 싶어? 이런 성공이 아니야. 자기가 지금 위치에 처한 대로 성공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분야에 있던 간에 그 분야를 빛나게 하고 그 분야에서 전국의 십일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은 다 성공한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성공으로 가는 프로세스 같이 잘 알려주셨는데 이 성공으로 가기까지 절대 막 놓치지 않았던 뭔가 정신이나 마음이 있었다면.
내가 외치는 말?
네.
괜찮아. 또 하자. 이거. 지금 내 친구 중에는 파혼해서 엉엉 울고 있는 애 있어. 그 남자는 장가를 간대. 괜찮아. 또 하면 되지. 우리 피디님한테도 내가 조언을 해줄 때 그랬잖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 그때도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야. 내가 뭐 실패 없다 뭐 했다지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그만큼 내가 자신 있는 건 내가 열심히 살았다고 난 생각을 해. 근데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계속 혁신을 하고 추구하고 도전을 하겠지만 내가 얼마든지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다 생각해. 근데 그때 나 또한 똑같아. 괜찮아. 또 하면 되지. 하, 나 멋있는 것 같아. 박수 좀 해줘봐. <laughs> 그럼 끝.